우리는 보편적으로 주의 길을 가면은 형통하고, 그 형통함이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물질적이나 안정이나 어떠한 편안함을 우리는 종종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지금 마감하는 마지막 로마를 향해서 가는 길에 죄수의 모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수로 가서 사실은 그때 가이사 아우구스투스라고 하는 우리 보면은 이때가 누구냐면 네로 황제입니다. 네로 앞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결국 그는 목배임을 당하는 사형으로 자신의 인생을 마감한 자가 바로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사도 바울입니다. 오늘 제가 우리 목사님들에게 무슨 말씀을, 위로의 말씀을 아니면 평안의 말씀을 할까 하다가 또한 우리 박선영 강교사님이 오늘 목사 임직을 받기 때문에 우리 박선영 강교사님의 인생을 제가 조금은 압니다. 조금은 들어서 아는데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면은 말 그대로 세상에서 말하는 지하전까지, 공중전, 수중전 다 지나고 지하전까지 다 겪어온 그런 인생을 사신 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생을 이제 말 그대로 이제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서 오늘 임직을 받습니다. 사실 목사 임직건에 대해서 우리 정치부나 우리 노회에서도 사실은 토의할 때에 연세가 많으신데 얼마나 목회를 하시겠냐, 그런 논란이 사실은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 선지자들 보면 말 그대로 아모스 선지자 같은 경우에는 6개월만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6개월 후에 그는 정신분열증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정신분열에 결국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휴양하면서 아모스서를 쓰고 인생을 마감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서 아모스 선지자 하면은 정의의 선지자, 진짜 불같은 선지자, 하강석 같은 선지자라고 말하는데 그 선지자는 6개월밖에 북이스라엘에 가서 누구에게 지탄을 받으면서 선지자들에게 지탄을 받으면서 너는 출신이 어디냐? 너는 스승이 누구냐? 비난하는 그런 비난 속에서 나는 누구에게 배운 적도 없고 나는 어느 학교도 나온 것이 없지만은 나는 하나님이 가라 하니 내가 왔다라고 아모스 7장에 보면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은 더 짧은 사람도 있죠.
우리 학개 선지자 같은 경우에는 4개월을 사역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떤 역할을 감당했냐면 4개월 동안 사역을 했지만은 16년 동안 중단된 성전을 다시 재건축하게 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부족한 부분을 스가랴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의 육적인 성전보다 마음의 성전, 영적 성전을 더 이야기하면서 보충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저는 비록 나이가 많지만 하나님이 특별히 쓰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저는 적극적으로 그 부분에서 이렇게 추천을 또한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우리의 삶도 똑같습니다. 과거에 우리 교회의, 한국교회의 목회자상은 젊은 나이에 해야 됩니다. 왜? 목회의 기간이 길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목회만이 목사가 아니라 여러 분야로, 여러 가지 특별 분야로 목회자들이 배출되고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분은 선교사로서 나가서 사역을 하고 있고, 어떠한 분은 말 그대로 젊어서부터 교회에서 양무리를 치는 그러한 목양을 하고 있고, 또한 어떤 분은 목회 나가서 선교지에 나가서 목사가 된 지 1년도 못 돼서 순교하는 그러한 사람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미항이라는 곳에서 지금 로마로 가기 위해서 배를 타고 가게 됩니다. 근데 이 배는 상선이었습니다. 무역선이었습니다. 죄수들만 탄 것이 아니라 그 배에는 죄수와 로마 군병과 그 다음에 상인들과 수많은 상품들이 실려있는 그러한 무역배를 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미항에 바울이 머물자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선주와 선장은 날씨가 좋다고 가야 한다고 베닉스로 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때 백부장도 선장의 말을 듣습니다. 왜? 선장은 노하우가 있습니다. 수많은 노하우. 지금까지 배를 몰면서 백길과 날씨를 알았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런데 바울은 담대하게 그곳에서 여러분, 이곳에 머물리지 아니한다면 여러분의 생명도 위험하고 여러분의 모든 재물과 모든 집을 다 잃어버릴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고 이 배는 미항에서 출발해 베닉스로 올라갑니다. 그 거리는 짧은 거리인데 가는 길에 유라굴로라는 강풍을 만나게 됩니다. 유라굴로라는 강풍을 만나서 이 배는 지중해 저쪽 멜리덱이라는 섬으로 떠내려갑니다. 그러면서 그 배 안에 실렸던 모든 짐들과 모든 것들은 다 던져버리게 됩니다. 왜? 목숨을 살리려고. 상선, 다시 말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그곳은 물건을 가져다가 팔면 자신의 인생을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 과거에 보면은 시편에도 보면은 그러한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마 시편 107편에 보면은 무엇을 소개하고 있냐면, 많은 사람들이 상선에 한두 두 척이든 네 척이든 물품을 싣고 돌아오는데 강풍에서 세 척을 다 날려도 한 척만 돌아오면 평생을 먹고 산다고 생각하기에 상선의 꿈을 가지고 그들이 배를 가지고 멀리 금을 캐러 가고 그리고 장사하러 가는 그러한 내용들이 성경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인간적인 방법과 인간적인 생각의 방법을 동조하지 않는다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그 하나님의 방법을 따랐던 사람이고 그 방법대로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을 바로 로마 네로 황제 앞에서 그는 사형으로 목배임을 당해서 죽임을 당하며 자신의 인생을 마쳤습니다. 가장 훌륭한 하나님의 종은 누구일까요? 수많은 재물과 수많은 양무리들을 치며 잘 먹고 편안하게 지내는 목회자가 과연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목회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죽음의 곳을 향하여 오늘도 달려갈 길을 다가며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 생명까지 버리겠다고 하는 그 선지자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실까요? 저는 오늘 우리 박선영 강도사님이 임직을 받는 데 있어서 우리 박선영 강도사님은 편안한 삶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면 남은 인생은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강도사로 우리 인허받는 우리 장형숙 전도사님은 말 그대로 이 길을 가는 겁니다. 목회자의 길, 하나님의 사역의 길을 가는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험난한 길입니다. 어렵고 고난의 길입니다. 절대로 핍박이 다가옵니다. 핍박의 가장 큰 핍박이 누구일까요? 저는 첫 번째 가장 큰 핍박이 동역자와 교역자라고 생각합니다. 목사에게 있어서 목사에게 가장 큰 대적자가 누구냐? 목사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가족입니다. 얼마나 가족이 힘든지 도와줘도 모자라는 판에, 그래서 제가 보면은 가족이 도와주는 그러한 집안에서 사역을 하는 사람 보면요, 너무나 행복한 사람이다. 우리 장양수 전도사님은 굉장히 행복한 사람 중에 한 분이에요. 왜냐하면은 남편 되시는 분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후원을 하고 얼마나 도와주는지 참 드문 일인데 그것을 도와주고 오늘도 와서 이렇게 다 와서 지켜주시고 같이 앉아서 예배드리고 참 남보다 더 많은 복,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가져야 하는가. 진정으로 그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어떠한 사람은 말 그 첫걸음서부터 자갈밭길을 걷습니다. 그런데 아스팔트 길을 걸어가다가 자갈길 걸어가면 그나마 좀 수월한 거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마 지금까지 우리 목회하시는 분들은 지금까지 이 길을 걸어오시면서 아마 수많은 죽음의 고비도 많이 넘겼을 겁니다. 힘듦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3절에 보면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디 속했느냐는 거죠. 오늘 바울은 하나님께 속했다고 자기 자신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목사가 되어도 내가 주의 종으로서 내가 사역을 감당한다고 하면서도 내가 세상에 속해 있다면 그건 아직 멀은 것입니다. 나는 비록 목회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나는 많은 양떼를 누리지 못하고 나는 양육하지도 못하고 나는 비록 한두 사람을 내가 양을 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면 그것은 진정한 종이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처럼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께 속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그런가 하면 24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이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는 것. 황제 앞에, 로마 황제 앞에 서는 것이, 그리고 또 하나님이 너에게 항해하는 모든 자를 뺏겠다는 것이요. 그러니 너는 그 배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의 영혼을 위하여 너는 그 배에서 같이 고난을 받고 고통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영성사역을 하시는, 은사사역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어떤 분들이 은사사역을 많이 하냐면 과거에 많은 힘들고 병 가운데 고통 중에 있던 분들이 하나님 안에 은혜를 받고 고침을 받고 그리고 사역을 어떠한 사역을 많이 하냐면 신의 사역을 많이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하나님이 그런 사람에게 신의 사역을 줬을까? 환자의 마음, 고통받는 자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사람에게 그러한 사역을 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느 날 내가 도깨비방맹이처럼 횡재수를 바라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지금까지 나의 인생을 이끌어왔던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나를 오늘도 이끌어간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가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을 향하여 내가 가야겠다라고 바울은 그 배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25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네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바울에 가는 길 험한 길, 배 타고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정신이 혼미해지는, 시편 107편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태풍이 불어와서 돛대가 부러지고 물결이 넘쳐서 배 안에 물이 차고 넘치며 배가 뒤집힐라 흔드는 속에서 사람은 버티려고 돛대를 붙잡고 기둥을 붙잡고 있지만 배가 흔들릴 때마다 파도에 따라 흔들릴 때마다 이리 뒤척 저리 뒤척 뒹굴고 뒹굴면은 자연히 나오는 게 있습니다. 안 나오고 싶어도 속에서부터 입으로 허접한 배설물들이 막 나옵니다. 그러한 고통을 왜 주느냐? 시편 107편에 보면은 뭐라고 말하냐면은 그 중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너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해서, 부르짖으라는 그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 너에게 곧 그러한 고난과 고통을 항해길에 주신다는 겁니다. 부르짖으면 내가 바라는 항구로 내가 인도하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길은 고난의 길이요, 고통의 길이요, 힘들고 어려운 길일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고통을 준 것이고 그 고난을 준 것이고 남들을 통해서 시기와 핍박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대적을 행해서 내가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내가 대적을 행해서 무엇인가 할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요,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는 그 계획된 길을 걸어가면서 내가 고난의 길을 간다 할지라도 어떠한 길을 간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고 하는 이 바울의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종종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바울이요, 과거의 유대교 사람으로서 그는 출세의 가도를 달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대적자라고 그들을 죽이려고 했어요. 왜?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이라. 잘못된 지식 속에 잘못된 인식 속에서 바울은 최선을 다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났기 때문에 그는 그제서야 진짜 하나님이 누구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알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만약에 우리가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세상의 지식과 형식적인 어떠한 틀에 갇혀서 우리가 사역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를 만나야 됩니다. 예수를 만나지 못한 사람은 절대적으로 주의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는 어떻게 만납니까? 제가 성경 속에 보면은 바울은 말을 타고 가다가 떨어져 눈이 멀었습니다. 야곱은 얍복강에서 한두 뼈가 으그러지며 평생 다리를 저는 그러한 불구가 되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요셉은요, 형제들의 배신 속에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모함 속에 종살이를 10년을 하고 감옥살이를 만 2년 하는 억울함 속에서 그는 하나님과 교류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죽는 그것이 기쁨이 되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저는 에베소 교회에 보면요, 처음 사랑을 잃었다고 그랬어요. 그런가 하면은 우리 서머나교회를 보면요, 순교자들이 나왔습니다. 집사들이 다 순교를 했어요. 그러니 감독인 또 10번째로 순교자가 됐어요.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는요, 칭찬만 받은 교회입니다. 작은 교회지만 큰 부자는 없었고 비록 자신들에게 무엇이 없었지만 하나님을 최선으로 믿는 그러한 자들이었기에 하나님은 그 빌라델비아 교회를 통하여 칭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나에게 가진 재산 없고 나에게 가진 지식 없고 나에게 모든 역량은 약하지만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계획을 쫓아가 하나님을 믿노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기씀받는 귀한 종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진정으로 주의 사명 감당하는 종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종으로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달려갈 길을 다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